사모님하고 같이 초대받은 거 어떻게?
뭐라고 해야 되나. 처음에는 이제 대통령님께서 오셔가지고 한번 만찬을 하면 좋겠다고 말씀을 하고 이제 가셨고요.
본인의 개인 의견일 뿐 정부의 정책과는 무관하고.
네, 국민의힘 차기 당대표를 뽑는 전당대회가 딱 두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번 주 출마 선언과 출정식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지금 현재 윤심이 어디로 향하는지를 두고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김관욱 소장님, 지금 전당대회 준비 상황 어떻게 보십니까?
네. 저는 여당의 입장에서는 이번 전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 전대에서 누가 대표로 뽑히느냐가 내년에 총선의 승패를 가르는 그런 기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초미의 관심이 몰려 있는 거죠.
네. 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여기 세 가지 조건이 좀 맞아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윤심을 얻어야 되고, 그리고 대선 주자가 아니어야 되고, 그리고 총선 승리를 거둬야 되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지금 이 부분을 다 충족시키는 분이 마땅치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논란이 있고, 당심에 가까운 이제 나경원 전 의원 같은 경우는 지금 본인은 나가고 싶은데 또 뭐 친윤계 쪽에서는 이게 윤심을 얻을 수 있는 후보이냐, 막 이런 논란이 있고, 이것이 점점 이 당 대표의 경선을 과열시키고 있는 요소로 지금 작동이 됩니다. 두 달뿐이 안 남았어요. 딱 3월 8일이기 때문에 정확히 두 달 남았는데 아직도 안개 속이고 도대체 어디에서 실마리가 풀릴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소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과연 윤심이 어디로 갈지, 나경원 부위원장을 정말 지지해 줄지 여기에 좀 관심이 쏠렸는데 이번 주에 나경원 부위원장의 발언과 여기에 대한 대통령실 반응이 가장 이슈가 됐습니다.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
아이 출산에 따라서 조금 더 과감한 정책, 일종의 원금 부분에 대해서도 일정 부분 탕감할 수 있는 부분은 없나 이런 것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본인의 개인 의견일 뿐 정부의 정책과는 무관하고 오히려 윤석열 정부의 관련 정책 기조와는 상당한 차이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차장님 좀 이례적으로 대통령실이 실명까지 거론하면서 바로 다음 날 정책에 대해서 반박 성명을 냈습니다.
네. 네.
여기에 대해서 정치적 메시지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일단 나경원 그 부위원장의 얘기를 대통령실이 저렇게 정면으로 반박을 한 것은 나경원 부위원장 입장에서는 굉장히 정치적으로 또는 지금 부위원장으로서의 어떤 직책을 수행하는데 굉장히 위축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실이 저렇게 나섰다라는 것은 나경원 부위원장의 언급이 적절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빨리 조기 진화하겠다는 의지가 있는 것이고요. 특히 나경원 부위원장은 공직자로서 이 부위원장의 역할을 충실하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당대표, 유력 당대표 후보로 거론이 되고 있는데 두 마리 토끼를 잡아서는 안 된다라는 메시지가 대통령실의 어떤 해명에 담겨 있다.
예.
이렇게 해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나경원 부위원장이 지금 두 개의 직을 맡고 있잖아요. 이 부위원장 말고도 또 외교부에서 직을 맡고 있는데, 대사직을 맡고 있는데 임명권자인 윤 대통령 입장에서는 또 심기가 불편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윤석열 팀 윤석열의 이제 한 멤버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두 군데에서 다 도울 수가 있거든요. 저출산 고령사회 이 정책을 마련해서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도울 수도 있고, 그리고 기후변화 대사로서 여러 가지 어떤 이 국제적인 어떤 협조를 구할 수 있는 아이디어와 어떤 정책으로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런 두 가지의 막중한 임무에도 불구하고 이제 당대표라는 새로운 어떤 정무직을 향해서 나가겠다. 그러니까 물론 대한민국은 이 출마의 자유는 누구에게나 열려 있는 것이기 때문에 나경원 그 부위원장의 의지를 꺾을 수는 없습니다만, 아마 대통령실 입장에서 볼 때는 지금 하시는 일을 충실히 잘하시는 것이 더 좋을 텐데 왜 자꾸 다른 쪽으로 곁눈질을 하는 걸까? 아마 불편한 심기가 어떤 잘못된 어떤 언급에 대해서 이제 반박하는 그 기자회견으로 나왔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의 멘토라고 불리는 신평 변호사가 SNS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나경원 부위원장을 겨냥을 한 건데 그 위원회 부위원장이란 고위직에는 조금도 맞지 않는 사람이니 사표를 제출하는 게 좋겠다. 그리고 충실한 조직을 만들기 위한 기본의 기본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도운 위원님, 지금 현재 이 메시지는 어떻게 해석을 하십니까?
네, 네. 그래서 뭐 전당대회가 열리면 당권을 놓고 다투는 거기 때문에 당내가 시끄러워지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네.
그런데 이제 지금 이 문제는 정치라기보다는 약간 정책적인 차원에서 접근을 먼저 하는 것이 옳다고 봅니다. 지금 이제 나경원 그 부위원장이 한 얘기는 헝가리처럼 결혼한 부부에게 4천만 원을 먼저 주고 만약에 첫 애를 낳으면은 이자를 다 면제해주고 둘째 애를 낳으면은 4천만 원의 반 정도를 탕감해주고 셋째 아이를 낳으면 4천만 원을 다 탕감해줘서 사실상 4천만 원을 부부에게 주는 이제 그런 정책을 얘기하는 건데, 이건 그 윤석열 정부의 복지 정책하고는 이제 그 궤를 달리합니다. 윤석열 정부는 현금 복지에는 부정적이고 시스템과 그 체계를 통해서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고 특히 그 중에서 더 어려운 이웃은 좀 더 도와준다 이런 주의이기 때문에 그 이렇게 현금 복지 정책에 대해서 바로 찬성을 할 수 없고 특히 지금 재정 건전성 문제가 굉장히 논란이 되는데 저 정책을 시행하게 되면 연간 12조 원의 그 재원이 필요한데 그걸 지금 우리 예산에서 부담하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 문제가 더 확산되기 전에 왜냐하면 이제 우리 신혼부부들이 기대를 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만약에 안 주기로 결정이 되면은 얼마나 실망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빨리 이 문제는 그 해명하는 게 낫다. 이런 차원에서 이제 정책적인 문제라고 보고 둘째, 그런데 이제 마침 나경원 부위원장이 이제 대표로 출마하느냐 안 하느냐 논란이 되고 있으니까 그걸 당내에서는 정치적 메시지로 충분히 읽을 수 있죠.
네.
그래서 그러면 읽는데 어떻게 해석하느냐, 그건 이제 당원들 각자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런 대통령실 반응에 대한 나 부위원장의 입장이 또 정치권의 이목이 주목이 됐었는데 어제 하루 동안은 또 연락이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오전 SNS에 이런 입장을 내놨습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정치권 일부 인사들이 저의 전당대회 출마 여부에 따른 향후 유불리 계산에 함몰됐다. 이번 사안을 정략적으로 활용하는 것은 매우 부적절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부위원장님, 제가 봤을 때 이것은 출마 의지가 좀 엿보이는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사실 출마 의사를 아직까지 완전히 꺾은 것 같지는 않고요. 그리고 굉장히 좀 불편하고 불쾌한 심기가 엿보이는 글입니다.
예.
특히나 그 불쾌한 심정을 대통령실에 향하게 할 수는 없다 보니까 그 대통령실에서 나왔던 얘기들을 정치권의 인사들이 정치적으로 활용했다라는 식으로 해서 이제 또 애둘러서 불쾌한 심정을 나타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나 부위원장의 저런 얘기에도 불구하고 사실 대통령실의 반응에 대해서는 당연히 정치적인 해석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적어도 나경원 후보라는 분은 이제 후보로 만약에 나오게 된다면 윤심 주자가 아니다라는 것을 해석상으로는 어떻게 보면 그렇게 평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대통령실이 만들었다라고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만약에 대통령실 입장에서 이런 불필요한 오해를 낳지 않으려면 따로 나경원 부위원장에게 이렇게 언론에 공개되지 않는 방식으로도 분명히 시그널이나 경고 시그널 또는 우리 정부의 정책과 맞지 않는다는 것을 알려줄 수 있었을 텐데 굳이 정책을 발표 그 다음 날 저렇게 대통령실에서 브리핑을 통해서 공개적으로 얘기가 나온다는 것 자체는 사실 정치권의 입장에서는 아, 나경원 부위원장이 적어도 윤심의 후보는 아닌가 보다라는 해석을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치적인 해석이 나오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사실 예전으로 돌아가서 기억을 돌려보면 나경원 부위원장이 윤석열 대통령의 취임식에도 초청받지 못해서 섭섭한 듯한 그런 얘기들을 인터뷰에 토로했던 것, 그 기사를 보셔서 많이들 아실 텐데요.
예.
사실 정치권에서는 이제는 거슬러 올라가서 나경원 부위원장이 취임식에도 초청받지 못할 정도로 윤심의 어떤 그 마음에 들지 않는 후보였다라는 것이 그때부터 이미 나온 것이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정치권에서는 이 부분에 대한 해석은 뜨거운 편이다라고 해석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이제 팩트 체크 차원에서 몇 가지는 이제 설명을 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취임식에 나경원 그 대표가 초청받지 못한 게 아니라 이제 단상에 초청받지 못했다는 거죠. 단상에는 우리 현역 국회의원분들 참석했고 그 저 여당의 그 당협위원장들은 다 초청받아서 맨 그 앞에 연단 아래 다 앉아 있었습니다. 거기에 뭐 초청을 했는데 오고 안 오고는 뭐 본인이 판단할 거고, 그리고 왜 굳이 뭐 청와대 수석까지 나와서 브리핑을 하느냐. 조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나경원 그 부위원장이 저 얘기를 하기 전에 한덕수 총리라든지 아니면은 그 우리 기재부 고위 인사라든지 조금 그 협의를 그 했다면 했는데 그거는 우리 정부 정책하고는 안 맞는다. 이렇게 아마 얘기를 했는데도 아마 그 저기를 발표를 강행한 측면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SNS에서 나경원 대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책으로서 추진한 게 아니고 검토하는 거였다고 쭉 그 설명을 해놨습니다.
네.
그래서 정책적으로는 이제 일단락이 됐고, 그러면 이제 정치적으로 본인이 그 출마를 하느냐 안 하느냐, 이거는 이제 이번 주, 뭐 다음 주, 내일 이제 월요일이니까 다음 한 주 동안에 논란을 겪어서 아마 그 머지않은 시간 안에 결정을 할 걸로 봅니다.
네, 여당 내에서도 나경원 위원장, 부위원장의 그런 출마 여부에 대한 만류 목소리가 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홍준표 대구시장도 그렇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떤 한 자리에만 충실할 것을 권한다. 사실상 출마하지 마라라고 요청을 하는 것으로 해석이 될 수 있는데요. 그리고 또 이재오 국민의힘 상임고문은 다리는 공직에 걸쳐놓고 맨날 당행사에서 마이크 잡고 그러면 임명권자를 욕보이는 것이다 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구자홍 차장님, 그런데 지금 현재 당심 100%의 그 전당대회 룰에 따르면 현재 지지층에서 가장 지지를 받고 있는 거는 나경원 부위원장인데요.
네. 네. 네.
그것 때문에 고심에 상당한 흔적이 좀 역력합니다.
그러니까요. 나경원 지금 가장 괴로운 사람은 아마 나경원 부위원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왜냐하면 저출산 고령사회 부위원장이라는 것도 위원장이 대통령일 만큼 굉장히 국가적으로 중요한 공직이거든요. 또 기후변화 대사의 경우에도 국가의 어떤 미래, 장래를 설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공직이기 때문에 두 공직을 사실 잘 수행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저렇게 이 국민의힘 지지층 중에서는 3명 중에 1명꼴로 이제 나경원 그 부위원장을 지지한다라는 여론조사가 나오니까 이제 마음이 좀 혹할 수 있는 거죠.
네.
물론 두 가지 공직도 중요하지만 정치인으로서 한 단계 더 성장하려면 이번 전당대회에 출마해서 당대표를 하는 게 어떨까 고심을 하고 있을 텐데 아마 저는 최종적으로 이번 주 내에 빠르게 이제 결론을 내릴 것으로 보여지는데 공직에 충실하든 아니면 공직에서 물러나서 이 당대표에 출마하든 빠른 결정을 하는 것이 나경원 부위원장 개인에게도 좋고 이 윤석열 정부에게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소장님, 그런데 사실 국민의힘이 당심이 중요하다고 해서 당대표를 뽑는데 당원 100%로 하겠다 이렇게 당원을 개정한 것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지지율이 높은 후보의 출마를 막는 게 맞다면 이건 모순이다 이런 지적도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저도 거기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당원의 뜻에 의해서 당대표가 뽑아줘야 된다고 수도 없이 지금 얘기를 했어요. 정진석 비대위원장도 그래서 100% 당원 투표로 가야 된다. 30% 국민 반영 안 해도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지금 당원에서는 가장 지지를 많이 받고 있는 분이 당대표로 적절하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 당원들이 이해할 수 있을까요?
네.
그리고 지금 나경원 전 원내대표 같은 경우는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원내대표 했고 사선 의원이고 지금 남은 거는 당대표뿐이 없거든요. 정치인이에요. 지금 뭐 대사다, 지금 무슨 뭐 대책위원장이다 하지만 이것에 관심이 있는 분이 아닙니다. 본인의 정체성에 더 맞는 행보를 걸어가고 있는데 이것을 막는다는 것은 자기적으로 어떤 선거 국면에 영향을 미치는 수 있다는 그런 비판을 직면할 수 있어요. 그래서 대통령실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민감하게 신중하게 좀 처리를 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